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칠만 팔천사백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장 초반에 조금 내렸다가 이제 외국인 수급이 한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지나면서 다시 들어오고 있는 형세로 바뀌었습니다. 역시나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하방이 강력하게 지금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빠지려고만 하면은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세게 들어오면서 포지션을 계속적으로 상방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고, 이평선 부분도 오일선을 타면서 계속 잘 가고 있는 형세입니다. 이런 주식을 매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방이 막혀 있고 그러면서 기업에 대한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으면서 오비브이가 상승 처리가 일어나고 거기다가 신용잔고가 바닥까지 떨어 있는 상태에서 신용잔고만 올라오게 된다고 하면은 장대양봉이 생기는 형태, 그러면서 외국인 보유 비중이 장 초반에 조금 던졌다가 바로 어, 매도세의 물량을 단기 차익 매도 물량만 출회가 시켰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렇게 매수세로 전환되면서 연기금까지도 쭉 한 달 내내 바스켓이 비워져 있었던 거를 최대한적으로 풀매수 처리가 들어오면서 담고 있는 이런 종목, 이런 종목을 안 담으면 다 과연 어떤 종목을 담아야 되냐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아, 분명 뭐 value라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 기업의 실적이 잘 나오면서 저평가돼 있는 상태에 있는 기업들을 담는 게, 어, 하방 부분에서는 안전하긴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미래 가치를 땡겨와서 앞으로의 실적을 어, 당겨와 가지고 주가에 선반영시키는 게 요즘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트렌드가 맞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가장 적합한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어저께 미국 시장은 음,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상승 처리를 보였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국 시장을 오늘 초반부터 좀 말씀드리는 게, 요즘에는 이제 개별 종목에 대한 것도 있긴 한데 시장 상황에 대한 개별 종목에 대한 변동성이 좀 큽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도 조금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나스닥 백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 처리가 나왔고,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러셀 이천 쪽에 이 중소형주들은 꽤 많이 올랐어요. 근데, 어, 상위 일곱 개, Magnificent Seven 일곱 개 기업들은 테슬라만 빼놓고 조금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이제 코스피하고 코스닥에 대한 방향성을 조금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국채금리가 조금 경계감 속에서도 불구하고 환율하고 금리 상승폭이 축소되면서 증시가 좀 반등 처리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에스앤피 약 삼백팔십 개 기업이 상승하면서 월요일 초반에 일 퍼센트 하락을 전체 다 상승 처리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지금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고 있다가, 어, 코스피가 지금 보합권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도 이제 외국인들이 보면은 숏계약 처리를 이천 계약 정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롱계약 처리는 만 계약 정도로 아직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여서 포지션적인 측면에서는 상방 포지션이긴 하지만 어, 코스피를 이천오백오십 포인트에서부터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박스권으로 가져가면서 위아래에서 이제 비중 조절 처리를 좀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오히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칠백 포인트 밑으로 절대로 내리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순환매 장세에서 오히려 코스피보다 코스닥 종목이 더 급등 현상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을 거다라는 예측치를 가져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정도까지는 좀 시장 상황을 어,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종목에 대한 매수가를 가져가는 시기를 가져가셔야 되고, 자, 오늘 보시면 어저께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채권금리 부분에 대한 어, 변동성 때문에 조금 주가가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눌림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변동성 없이 그대로 이평선 지키면서 가져갈 수가 있고, 그리고 특히나가 오일선 타고 가면서 계속적으로 하방 부분에 대해서 칠만 육천 원 부분이 박스권의 최하단 구간이죠. 이 구간에 가까워지며 가까워질수록 계속적으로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수급 처리가 강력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수급의 주체는 누가 뭐래도 오비브이 핵심 물량 처리에서 뭉, 어, 매집 처리가 들어가고 있고, 지금 일정이 다가와서 그런지 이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구만 이천 원 사이에 있는 이 박스권에서부터 이 구간으로 매수세가 좀 세게 들어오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구만 이천 원까지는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빠르게 반등 처리 나오면서 터치 처리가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아무리 못해도 요번 달까지는 어, 구만 이천 원 부분이 터치 처리가 될 걸로 보이고 있고, 이제 이 구간에서 여기를 돌파할 때 실질적으로 여기 안에 있는 핵심 물량 처리, 소위 이 오비브이가 상승 처리가 세게 일어나면서 신용잔고가 떨어졌고, 거기에 외국인 보유 비중까지 올라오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바닥에서 계속적으로 신용잔고를 끌어내렸던 기관, 완벽하게 핵심 물량이 매집 처리가 들어갔던 구간에서 평단가가 좀 많이 낮아져 있을 거라는 예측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원래 십이만 이천 원 정도를 평단가로 가져가고 있었는데 그래도 한 십일만 육천 원에서부터 한 십일만 천 원 정도까지 평단가를 낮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래서 이제 이 구간을 갖다가 수급 처리만으로 올린다라는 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투매 현상이 나오게 되면은 그대로 눌림 현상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어 여기는 무조건 리보세라닙하고 칼렘리주맙 부분에 대한 CMC 승인 처리가 나오고 나서 CMC 승인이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value 반영이 시작되기 시작, 시작하거든요. 그때에 올려쳤을 때 이 구간을 먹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일 차 목표가인 이십만 원 선까지 끌고 올라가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지금 그런 예측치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저 혼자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여의도에서는 전체적으로 다 그런 식으로 지금 포지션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칠만 팔천사백 원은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 구만 이천 원에서부터 칠만 육천 원 사이를 이제 박스권으로 가져가는데 최하단 구간에 지금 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 보면은 이 구간에서도 그러고 여기에서도 그러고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장대 양봉 나오면서 그러고 여기에서도 이제 윗꼬리 부분 터치 처리 나왔을 때도 그러고 칠만 육천 원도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입니다. 왜 그러냐면 빠지려고 할 때마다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굉장히 들어가면서 빠지지 않으려고 하는 저항대 매물관이 돼 있고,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클래스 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갭하락 처리 나왔을 때, 자, 이거 크게 좀 한번 보시면 여기에서도 아랫꼬리 부분이 세게 달리고 여기에서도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양봉 형태로 전환 처리가 됩니다. 이게 여기에서 이제 저항대 매물관에서 최대한적으로 방어선이 형성이 됐던 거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신용잔고가 튀어 올랐다가 눌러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 특히나 기관 보유 수량이 그대로 주가로 눌려버렸기 때문에 하방으로 빠질 수밖에 없었지만, 결국에 이 구간에서 가장 싸게 수익권을 지금까지 끌고 와가지고 어, 플러스 상태로 전환 처리가 되면서 가져가고 있는 수급은 외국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에이치엘비의 매집 처리는 이 오비브이하고 외국인 보유 비중이 좌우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이렇게 신용잔고가 눌리고 있을 때, 그쵸? 신용잔고가 눌리고 있을 때 오비브이가 이평선을 지켜가면서 외국인 보유 수량이 하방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그래도 올라오고 있죠. 이럴 때는 얇은 봉 형태로 해가지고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플러스 상태로 마감 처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결국에 빼려고 하면은 얇은 봉 형태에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가 이 수급이 지금 외국인 보유 비중이랑 연기금이랑 투신 쪽에서 들어가고 있는 거고, 기관하고 금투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도 그렇고 오늘도 매도세를 때리면서 개인들의 반대 신용 반대 매매 물량을 출회를 시키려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분명히 따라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매수세를 세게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말씀드렸던 팔만, 아니, 구만 이천 원 구간하고 어, 이 이십만 원선 일 차 목표가 부분은 잘 지켜서 좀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핵심도 부분 봐드릴 거고, 오늘 뉴스 나온 게 있어서 그 부분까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 매수가나 이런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 그리고 실시간 대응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본인께서 약하시거나 아니면 바쁘셔서 잘 못하시겠으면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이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문자를 어떻게 발송 처리해드리냐면 한번 보시면 이게 매수가나 매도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다 해드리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문자 전송 이렇게 해가지고 어, 종목 타점 알림해서 종목명, 이제 여기 제가 채널에서 진행을 했던 거죠. 펩트론 매수가 칠만 팔천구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 오십 퍼센트, 매도가 구만 팔천팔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날짜 아홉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매수가나 매도가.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걸 전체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어차피 투자를 하는 김에 제가 매수가 매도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랑 다 보내드릴 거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그 보시면 자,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제가 이평선 부분을 잡아드리는 이유는 이 구간이 변동성이 생기면은 바로 또 변동성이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이 구간을 따라서만 가셔도 충분하게 수익권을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집선이 가장 세게 형성된 구간, 그쵸? 그리고 저점 테스트를 한 구간, 그쵸? 그리고 씨알엘 요구 처리 나오기 전에도 핵심도 하방 부분에서 저점 테스트를 했던 구간, 저항대 매물 구간이 되고요. 여기 아래에서 위로 올렸을 때는, 위에서 아래로 내렸을 때는 하방지지선이 되는 구간입니다. 여기가 이제 핵심도상에서의 매물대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구만 이천 원 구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거고, 결국에 CMC 일정이 진행되기 전에 구만 이천 원 구간은 반드시 터치 처리를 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에는 CMC 일정이 파이널 리뷰가 없기 때문에 FDA 승인하고 똑같은 효과를 발휘를 합니다. 그러면은 기존에 에이치엘비의 진행 상황으로 봤을 때는 동일선상에 들어갈 수급이 지금 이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구만 이천 원 사이에 여기에서 매집 처리가 들어가고 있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지켜서 가져가시고, 이제 뉴스가 나온 거는 <clears throat> 지금 계속적으로 허가검문 이번에 뚫을까 해서 이것도 오늘 새벽에 다섯 시 삼십칠 분, 삼십이 분에 발송 그 나온 겁니다. 어저께. 어, CMC 통과 여부가 관건 이렇게 돼가지고 날짜까지 전부 다 예상이 돼 있는데, 이거 삼월 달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월 달로 땡겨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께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번에는 이제 어, 파이널 리뷰가 없기 때문에 씨엠씨가 요번 달에 지금 진행된 가능성이 많다라는 내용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CMC 일정 뒤, 어, 한 달 정도 뒤면은 FDA 승인 처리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발표 처리만 하면 되기 때문에 보면은 이월 그 이월 미국 승인 성공 확률은 해가지고 내용, 내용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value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 기사는 너무나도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그런데 보시면 음, 이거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리보세라닙이 중국에서 이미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리보세라닙의 중국의 의료보험 가격은 한 박스에 약 백이십만 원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요. 육천 위안 정도 되죠. 어, 간암의 복용법은 영 점 이오 밀리리터를 일 일에 일 회 정도, 그리고 삼 정 정도를 투약을 합니다. 그래서 약가가 중국에서는 약 천팔십만 원 정도로 계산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에이치엘비가 이제 올해 발표한 기업 설명회 자료에서 리보세라닙 미국 예상 약가는 월에 한 이만 원에서부터 한 이만 오천 원 달러 정도, 환율로 하면은 천사백오십사 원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천구백십만 원에서부터 삼천육백삼십오만 원으로 추정을 했다고 합니다. 중국보다 약 한 두세 배 정도가 높죠, 여러분들. 그래서 칼렘리주막의 중국 의료보험 가격은 이백 기름당 한 오십일만 원 정도 되고 있는데, 뭐 전체적으로 그냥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에이치엘비도 칼렘리주막의 예상 약가를 월에 약 한 일만 이천 원에서부터 일만 오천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칠백사십오만 원에서부터 이천백팔십만 원 정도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에이치엘비가 목표를 제시한 리보세라닙하고 칼렘리주막의 매출을 발생하는 삼 년이 되는, 삼 년이 되는 시점에 약 이천이십칠 년도 계산을 하면 이조 사천이십이억 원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밸류에이트 파마에 따르면은 중국에서 리보세라닙 이천이십삼 년도에 약 육천이백육십억 원 정도의 매출을 기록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 항서제약의 시가총액이 삼십조 원이 넘어가거든요, 여러분들. 아, 육십조 원이 넘어가죠. 죄송합니다. 육십조 원이 넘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이 정도 매출을 계산했을 때 여기 보면은 이천사백이십이, 이조 사천이십이억 이천이십칠 년도죠. 영업이익률이 이조 사백육십구억 정도 됩니다. 멀티플을 삼십 배 정도 때린다고 하면은 시가총액이 한 육십조 원 정도까지는 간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 이때 정도 되면은. 그러니까 제가 지금 고민을 매일매일 하는 게 뭐냐면 육십조 원까지 간다고 하면 지금도 여섯 배가 올라가야 되죠, 여러분들. 그러면 팔십육에 사십팔, 사십팔만 원까지 간다는 건데 그 value를 바로 다이렉트로 당겨와서 가져갈 수 있냐, 아니면은 지금 일조 원에 팔천오백억 원에 나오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오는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을 value로 당겨와서 우선적으로 반영을 하고, 왜 이거를 터치했을 때 분명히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될 거거든요. 그랬을 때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물 출회시켰을 때 여기까지 끌고 가야 되는 거냐, 이거에 대한 고민을 매일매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선적으로 제가 일 차 목표가 이십만 원 선은 이 이천이십오 년도의 실적을 반영한 value를 넣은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투자 기간이 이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계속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먹을 수 있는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계산하면서 갈 거고, 그 이후에 터치 처리가 되고 나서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든 아니면 다이렉트로 치고 올라가든 어, 그 상황에 맞게 좀 대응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구만 이천 원, 이십만 원 이 두 개의 선 보시면서 가져가시고 칠만 팔천삼백 원 구간 이렇게 얇은 봉 형태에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시고 외국인 투자자들 매수세 계속적으로 유지하면서 연기금 쪽에서 받쳐주고, 그리고 신용잔고 부분이 언제 올라올지 지금 예측치가 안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당장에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기 때문에 신용잔고 나오면 급등현상 나왔을 때 장대양봉 형태로 진행 처리가 되면서 단기 차익 매물 출회가 될 거니까 이거 대비하면서 어 지금 매수세를 좀 가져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오늘 오전에 딱 요 정도까지만 좀 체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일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는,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 시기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오십 퍼센트를 먹을 건지 아니면 칠십 퍼센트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어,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오십 퍼센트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어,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 칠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매도가 십만 원 구간, 매집위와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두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음, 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어, 열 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오비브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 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엘피디디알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 계약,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차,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어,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어, 일곱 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일곱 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아홉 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아홉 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아홉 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기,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